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새벽을 그렇게 깨운다고 했는데. 나는 의지 부족인가 봐. 분명 알람을 맞췄는데 왜 못 일어났을까? 새벽을 못 깨웠으니 아침부터 너무 찜찜해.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고 했는데 어떡해. 전에도 빼먹더니 이번에 또 그러네. 그럼 그렇지. 나는 왜 알람을 못 들었을까? 에휴, 난 바보야. 어제 좀 일찍 잘걸. 맨날 후회만 하고. 아, 짜증나.
하나님, 죄송해요. 오늘 늦잠을 자고 말았습니다. 그래도 몸이 푹 잤으니까 오늘 더 열심히 일을 할게요. 새벽을 깨우지 못한 만큼 일 점 오 배 더 열심히 살게요. 지금 기도를 오래 하지 못해요. 십 분도 못할 것 같아요. 그러니 한 시간 기도한 것처럼 간절한 마음을 주세요. 오늘 하루 더 하나님 부르고 대화할게요. 새벽을 깨우지 못해 육적으로 흐를 수 있으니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더 많이 코치해 주세요.
남들은 아무 탈 없이 잘 사는데 왜 나만 힘든 일이 생기는 거야? 이게 다 동수 때문이야. 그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. 난 바본가 봐. 아무것도 하기 싫어. 다 귀찮고 짜증나. 이건 내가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일이야. 그때 하지 말라는 감동 주셨는데. 그래서 벌 받는 거야. 내가 그러면 그렇지. 역시 난 안 돼.
하나님, 무엇부터 시작할까요? 왼쪽 길? 오른쪽 길? 그래서 그렇게 까마귀가 울었었구나. 미리 알려주셨어, 역시. 어려움을 이길 지혜 한 트럭 특급 등기로 광고드립니다. 제가 이제 레벨업 할 때가 되었나 봐요. 그쵸? 아, 메마른 내가 이럴 때 눈물로 기도해보지 언제 해보겠어?
하나님과 찐한 사연 하나 생기겠네? 아자. 음, 어려움이 또 왔네. 하나님이 주신 것이면 뜻이 있겠지. 사탄이 준 거라면? 우두두, 우두두. 각오는 되어 있겠지? 난 이겨낼 테니까. 우리 머리에 된다는 단어를 마음먹고 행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게 되어 있고, 안 된다는 단어를 머리에 인식하고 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. 부정이냐 긍정이냐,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그 실상이 좌우됩니다.